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발효융합학과 19학번 신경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총괄대사와 전자전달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순서는 해당 과정, TCA 회로, 오탄당 인산회로, 포도당 신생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으로는 전자전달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외부로부터 음식을 섭취하여 에너지를 얻게 되는데 그 중에서 포도당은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존재하는 물질로 식물, 동물, 미생물 대사에서 에너지 생성에 있어 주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포도당은 다른 다당류 형태로 저장되거나 생합성 반응에 필요한 NADPH를 위한 오탄당 경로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해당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과정은 포도당이 피루브산으로 산화되는 과정으로 포도당이 3인산 글리세르 알데하이드로 전환되는 준비기와 최종적으로 피루브산으로 산화되면서 두 분자의 ATP와 두 분자의 NADH를 생산하는 지급기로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사용되는 많은 효소 가운데 헥소카이네즈라는 효소는 ATP를 사용하여 포도당에 인산기를 붙여줌으로써 세포 안으로 들어온 포도당이 다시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고 이후 다른 반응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해당 과정을 통한 포도당의 분해로 생성된 피루브산은 피루브산 탈수소 효소 복합체에 의하여 아세틸-CoA로 변환됩니다. 한 개의 아세틸-CoA가 옥살아세트산과 결합하여 시트르산을 생성하면서 TCA 회로가 진행되고 그 결과로 세 분자의 NADH, 한 분자의 FADH2, 한 분자의 ATP가 생성됩니다. 그 자료를 보시면 많은 중간 대사 물질들이 생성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이후 여러 가지 아미노산을 합성하는 등 생합성 결과물을 위한 대사 경로의 출발 물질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오탄당 인산 회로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지방산이나 호르몬 합성 시 필요한 조효소인 NADPH를 생성하고 다른 대사 과정에서 필요한 중간 대사 물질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 과정의 시작 물질은 해당 과정의 중간 물질이기도 한 글루코스 6-phosphate인데 이 물질에서 해당 과정과 오탄당 인산 회로에 대한 입장은 주로 세포실 내의 NADP 플러스나 NADPH의 상대적인 농도에 의해 결정됩니다. 우리 몸에는 포도당뿐만 아니라 다른 물질을 사용하여 에너지를 만드는 것도 존재하지만 인간의 뇌나 적혈구, 부신 수질 등 포도당만을 주요 에너지 공급원으로 사용하는 조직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만약 해당 조직에서 포도당 부족 현상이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포도당 신생성 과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과정은 포도당이 고갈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젖산과 같은 비탄수화물 전구체로부터 포도당을 생성하게 됩니다. 포도당 신생성 과정은 대부분 해당 과정의 역반응으로 해당 과정과 다수의 단계를 공유하긴 하지만 해당 과정에서 3개의 비가역적 반응을 다른 효소로 대체하여 반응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포도당 분해를 중심으로 한 해당 과정과 포도당 신생성 과정, TCA 회로, 오탄당 인산 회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생성된 여러가지 중간 대사 물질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질대사와 아미노산 대사 등 다양한 경로에서 초기 대사 물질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총괄대사의 결과로 생성된 NADH와 FADH2는 미토콘드리아 내막에 존재하는 전자전달계를 통해 ATP를 만들게 됩니다. 전자전달계는 총 4개의 단백질 복합체로 구성되어 있는데 복합체 1과 복합체 2에서 산화된 NADH와 FADH2는 유비퀴논으로 전달되고 이후 복합체 3과 4로 이동하면서 최종 전자 수용체인 산소와 만나게 됩니다. 전자가 복합체 1에서부터 4까지 전달되는 동안 미토콘드리아 내막을 기준으로 수소 농도 기울기인 양성자 구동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후 막 사이 공간의 수소이온은 ATP 합성효소와 결합하여 내막을 통과하면서 에너지를 마련하고 이를 통해 최종적으로 ATP를 생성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총괄대사의 전체적인 흐름과 에너지 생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